자먼 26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닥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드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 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데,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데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은과 같으니라. 전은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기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는 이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쥐는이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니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일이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하나님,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며 미련하게 살아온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거짓과 속임은 아무리 감추어도 분명 드러납니다. 죄의 싹쓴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우리 안에 불의와 타협하는 어리석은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죄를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영생의 말씀에 순종하는 든든한 반석 위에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